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죠? 바로 이번에 이사한 집입니다. 이사한 집인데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해요. 얼마 전에 제가 잠시 여행을 잠깐 나갔을 때 영상이 없다고 푸아님이 제 방의 실체를 공개해버렸죠.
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쉣.
정말 놀랐습니다. 진짜 그는 계획도 안 돼 있었고 무방비 상태에서 공개돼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그게 맞아. 그게 가식이 아닌 나의 모습이니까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갑자기 찍게 됩니다. 갑자기인데 무방비라는 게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37분입니다. 갑자기 찍자고 해서 찍습니다. 원래 조금 내 친구들도 그렇지만은 좀 이렇게 잘 안 치우고 살잖아요. 정말 내가 봤을 땐 깨끗한데 남이 봤을 땐 더러운 정도. 뭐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뭐 아무튼 드디어 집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사 온 지 이제 한 달하고 한 일주일? 30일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완벽하게, 정말 완벽하게 뭐가 돼 있진 않아요. 제가 사는 곳, 푸아님과 함께 사는 곳이 어떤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전에 정말 아무것도 없던 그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과 이 지금의 이 집의 영상이 얼마나 다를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그 신발장, 이제 현관이죠. 이 안에 이제 신발들이나 뭐 수납 공간 같은 거를 열었는데 막 여자 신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걸 나오면 다 푸아니 거예요.
아, 뭔 소리예요?
네. 에이, 푸아니 거지. 열어볼까요? 아, 신발장이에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볼 게 없어. 신발장일 뿐이야. 문 닫고요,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관문 앞에 바로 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짜라짜란짜. 아, 이 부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또 했네, 이거. 짠! 바로 이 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딱 보시면 느껴지죠? 옷방. 옷방입니다. 이제 쫙 이 옷이 푸아님 거와 제게 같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옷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또 하나가 있어요. 손님들 오시면은 그냥 막 입힙니다. 자고 갈 거니까 어차피 여기 옷 딱 보여주면서 입고 싶은 거 아무거나 입어라. 왜냐면 남녀노소 상관없어요. 왜 이 후드들이 다 커갖고 오버피스로 입기 딱 좋아. 이렇게 하면 좀 또 이 말이 이상한 것 같다. 아니 근데 아무튼 뭐 이렇게 옷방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전신 거울 또 이렇게 있고 뭐 그냥 일반 드라이기랑 뭐 고데기, 그리고 이제 푸아님 팬티. 그리고 뒤에는 많이 지저분한데 말이 필요 없어요. 여기 왜 이거 여기냐? 창고. 원래 집에 하나 창고는 다 있잖아요. 괜히 지저분한 거 아닙니다. 창고는 원래 지저분해야 돼요. 창고가 깨끗하면 괜히 창고가 아니냐. 여러분들 메이플 스토리 그 창고 한번 봐보세요. 더럽지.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인데요. 여기가 사실 쓰는 거는 이제 푸아님밖에 안 쓰세요. 푸아님이나 손님 한두 분 오셨을 때 그냥 이제 같이 한번 똥오줌 같이 이렇게 사이즈.
아니, 너무 좀 같이
똥오줌을 같이 가릴 수 있는 그 화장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짜잔! 야, 보자마자 저기 보이십니까? 피시, 물고기가 이게 살아 숨쉬어요. 저거는 이제 여기 이사 올 때 옵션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곳인데 이제 화장실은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남자 화장실인데 이렇게 뭐 용품이 뭐가 이렇게 많아요? 저 이거 처음 봤는데?
전집에 있던 거 다 가져온 건데요.
아, 전집에 쓰긴 쓰나요?
안 써요, 다.
안 쓰나요? 자, 이렇게 보면은 뭐 푸아님 칫솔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저도 양손을 양치질하거든요, 요즘.
아무튼 이거 이제 푸아님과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자, 이제 화장실 나오고 바로 앞을 보면은 아까 제가 오프닝 할 때 보셨죠? 거실입니다. 짜잔! 여기가 거실이에요. 아늑하죠? 이렇게 거실이 돼 있는데 이제 소파에 앉아서 TV를 볼 수 있게 공간이 되어 있고, 이제 이 공간은 거의 제 공간이에요. 원래 옛날 집 같은 이 전집 같은 경우에는 푸아님이 여기를 늘 앉아 있었어요. 작품 마냥 여기서 편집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사 와서 방이 생기니까 이제 방에만 계시더라고요. 나오질 않아, 방에서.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쉬다가 TV 보다가 누워 잘라고 이렇게 좀 세팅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 첫 번째 베란다가 나오는데요. 가면서 이제 여기 하나 말씀드리면 미니 냉장고가 하나 있어요. 이 냉장고에는 이제 방송 끝나고 약간 좀 뭐 기분이 좋을 때 한 잔 먹을 수 있는 뭐 맥주라든지, 아니면 토닉워터가 왜 이렇게 많아? 토닉워터는 아마 소주에 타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킹랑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킹랑드와 뭐 이제 푸아님이 드시는 이제 뭐 음료들, 저희가 이제 마시는 음료들이 좀 구비되어 있는 냉장고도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위에 이제 여행 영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언제든 이제 한국을 뜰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좋아요. 베란다로 가보시죠. 이 베란다에는 이제 뭐가 있냐, 그냥 이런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는 맞은편이 산view예요. Mountain view라고 하죠. Mountain view. 지금 밖에는 이제 새벽 시간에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 mountain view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뭐 아직 뭘 놓을지는 아직 정해놓지는 않았어요. 이쪽에 지금 생각하는 거는 여기에 이제 약간의 헬스장, 미니 헬스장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돈을 좀 벌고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맞은편에는 이제 빨래대, 빨래 건조대, 빨래하고 나오는 건조대와 이제 그 뒤에 약간의 수납장이 있다는 이런 베란다입니다. 예. 자, 이렇게 베란다까지 봤고요. 그 다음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이죠. 주방입니다. 주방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어우, 뭐 이건 자랑할 건 아닌데 보이니까 할게요. 예. 몇 개는 좀 사라지긴 했는데요. 제가 원하는 이거 보시려고 했는데 람보르기니? 꿈의 드림 카 갖고 있다 자랑을 했던 거예요. 이거 보신 거야? 아, 자랑할 그거 아닌데 이거. 아. 주방으로 바로 오면은 여기입니다. 바로 주방인데요. 네, 일부러 안 치운 거예요 이거. 왜냐면 치우면은 너무 조작 같잖아. 예, 절대로 이거 치울 수 있는 건데 안 치운 거 다들 아시죠? 보시면 이렇게 그냥 정말 일반적인 주방입니다. 그릇, 뭐 식기, 뭐 밥솥, 전자레인지, 그리고 소주병 여기 왜 있죠? 처음처럼.
광고를 찍으시.
아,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고요. 바로 여기 보시면 이제 큰 책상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제 푸아님하고 겸상할 때 얘기하거나 식사하면서 이 그런 곳이에요. 식탁 같지 않은 식탁입니다. 위에 봐도 그렇게 아닌 것 같죠? 우리가 밥 먹는 공간은 딱 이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나머지는 이제 잡템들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잡템의 반이 단백질류 아닌가요?
네. 아, 그건 맞아요. 요즘 운동한다고 그래도 조금 그 먹다 보니까 절대 헬창 같은 건 아닌데 헬린인데, 아니 이거 스푼이야?
아니.
다 스푼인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게 주방이었습니다. 별거 큰 건 없어요. 근데 이 옆에는 또 이제 두 번째 베란다가 되는 곳입니다. 냉장고가 있어요. 여기 냉장고가 어우 너무 단백질밖에 없는데? 씨발 이거 실화야? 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이 계란도 다 먹을 수 있는 계란들이야. 이건 다 신선한, 우리 엄마가 또 그 이사할 때 얼마 안 돼서 싸주신 막 도시락들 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또 베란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그냥 여기 이제 세탁기와 보일러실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의 제일 중요한 거죠. 분리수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과 일반 쓰레기 그리고 깡통 이런 거 다 분리가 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지금 현재 글자하우스에 방 하나, 베란다 둘, 주방, 거실, 화장실 1을 보셨습니다. 그럼 아직 방 두 개와 그리고 화장실 하나 남았죠? 오시죠. 자, 요 공간입니다. 이제 이쪽이 푸아님 방이고 이쪽이 제 방인데요. 근데 요 공간이 너무 아쉬워요. 여기 공간이 너무 아쉬워갖고 뭔가를 좀 놓고 싶은데 여러분 여기에 뭘 놓으면 좋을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 공간에 뭔가를 놓고 놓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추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우리 편집자 푸아님의 방을, 저번에 내 방을 마음대로 공개했지 않습니까? 오늘은 제가 마음대로 푸아님 방을 샅샅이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거 아니죠?
근데 진짜 근데 오늘 갑자기라서 정말 손을 못 대긴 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마스크 너머로 들어오는 이 먼지와 향기. 이 향기 좋아요. 뭐, 이 향기 뭐야? 뭐예요?
그죠?
디퓨저를 써요?
네.
나도 없는걸?
아니.
아니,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푸아님의 방입니다. 푸아님 방에 통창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침대를 2층 침대를 씁니다. 이렇게 보면은 2층 침대, 이게 벙커 침대라고 하죠? 벙커 침대라고 이렇게 2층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서 놀랐는데? 뭐야, 이거 흠잡을 게 없잖아 지금. 잠깐만. 흠잡을 게 없어. 여기는 이제 푸아님이 작업하는 공간. 이제 여기서 편집을 해야 되는데 메이플 하고 있는데요?
편집할 영상이 없어서 이거 찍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것도 메이플 하고 계시네. 17주년 코인 모으고 계시고요. 여기 오면은 뭐 이제 인형들, 약간 좀 인형들을 되게 상당히 좋아하세요. 약간 참 귀여운 인형들을 좋아해서 저도 좋아요. 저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자친구 또 팬이셨거든. 여기 보시면 여기 여자친구 인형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핑크빈 의자, 얼마 그 제가 한번 언박싱 했던 그 의자죠. 핑크빈 그 의자와 핑크빈 워해머였나 이게?
와,
아, 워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런 뭐 롤 캐릭터 뭐 이렇게 준비도 보이고, 이거는 제가 괌에서 사드린 거 2,000원인가?
맞아, 2,000원이
네, 깨끗하게 잘 되어 있다. 와, 어떻게 깨끗하게 되어 있어? 야, 이거 기타도 있잖아. 기타 이거 봐. 야, 기타 나 비보했다 이러면서 막.
반대로 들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 이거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푸아님의 방이었어요. 너무 깨끗해요. 당 떨어질까봐 또 이게 무슨 오! 오! 어! 왜
깨끗하다고 지금 일부러 더럽히시는 거죠?
이렇게 더러워요? 좀 치우고 삽시다 진짜. 씨발 이거 실화야? 의도적이었어요. 자, 여기 이제 푸아님의 방이었고요. 제 방입니다. 제 방인데요. 봤으니까 공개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굳이?
왜요? 또 아직도 더러워요?
아니, 좀 그래도 그날 와서 이제 좀 치우긴 치웠는데 그래도 더러운 것 같기는 해요.
네.
제 방 여기서 끝내죠.
뭘 여기서 끝내요? 가야죠.
자, 여러분 이제 제 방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보시면은 아직도 그 팬티는 있어요. 그 영상에 보던 그 팬티들은 다 널브러져 있습니다. 왜냐면은 원래 국룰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화장실 갈 때 가져간 다음에 입는 거예요. 그게 제일 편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또 이제 제가 누워서 자는 침대, 제가 자는 이제 침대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 네.
잠시만요. 저번에 이걸 해명하라고 <laughs> 하던데.
네. 아, 휴지랑 물티슈요?
네.
아, 저거는 뭐 해명할 게 있습니까? 저번 영상을 다시 한번 눈여겨보세요. 휴지가 줄었을 거예요. 왜 줄었을까요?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컴퓨터 사실 잘 안 해요. 얼마 전에 그 푸아님이 저 롤 실버 승급 좀 했다고 하긴 했는데 그냥 스트레스용으로 한 번씩 풉니다. 근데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잠깐 이제 뭐 웹서핑이라든지 아니면 영상 올린다든지 메이플 스토리에 뭐 아이템이 나왔다 그러면 거래용으로 좀 잠깐 잠깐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거는 보물상자라서 열지 않는 거. 보물상자. 그리고 뭐 여기 이런 거. 이게 뭐 내 방은 왜 이렇게 푸아님 방보다 이렇게 뭐가 없냐? 이게 막 너무 없어 뭐가. 그냥 잠만 자요. 저는 진짜 방송 끝나면 잠만 자기 때문에 리얼. 근데 그게 맞아요. 딱 오면 잠만 자거든.
맞아요. 이 방에 별로 계시질 않아요.
없어요. 네. 집은 원래 잠만 잘 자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문제의 화장실이죠. 네, 이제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인데요. 일단은 지저분해요. 우선 뭐 각종 샤워 용품들, 예, 샤워 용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때 공개가 됐으니까. 근데 그때 제일 문제였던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갑자기 공개해서 칫솔을 못 치웠는데 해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게 아랫니용, 이게 윗니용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칫솔을 원래 두 개씩 갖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좀 많이 해졌어. 이거 보면 해져갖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아, 초록 색깔 쓰고 싶다 하면 초록 색깔 쓰는 거고, 내일은 아, 파란색 써야지 이럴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색깔별로. 그런 개소리야 이게. <laughs> 글자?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제 방인데 특이점이 하나 있는 게 이쪽이 이제 베란다예요. 이게 베란다에 이렇게 연결되는 공간이라서 아주 용이하죠. 예, 빨래 널다가 너무 졸리면은 바로 넘어가서 잘 수도 있고 그럴 일은 없겠지만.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제 방을 공개를 완료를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글자하우스의 모든 시설과 모든 이제 뭐 다 봤습니다. <laughs> 아마 보시면서 좀 느끼셨을 거예요. 집이 조금 오래된 것 같네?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셨을 건데 이 집이 아마 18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2002년도에 이제 완공이 돼가 2001년도가 2년도에 완공돼 갖고 약간 시설들이 좀 보셨을 때 좀 앳돼 보였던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훨씬 낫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광주, 용인에서 이제 광주로 이사 왔는데 PC방이 너무 멀다 보니까 출퇴근이 너무 불편해 갖고 온 건데 버스, 택시, 뭐 자가용으로 15분 정도 거리고 걸어서는 한 40분 정도 걸리는 거리다 보니까 되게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오게 된 거에 대해서 100% 만족은 아니어도 전집보다는 훨씬 출퇴근 용이하니까 만족하고 있고요. 뭐 앞으로 이 집에서 어떤 일들이 있을지, 그리고 이제 PC방 제가 이제 오픈을 다시 하고 이제 출퇴근하면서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게끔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글자하우스에서 뭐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밤이다 보니까, 새벽이다 보니까 이 바깥에 view가 있는 mountain view가 정말 보기 좋은데 그걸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고, 뭐 그 부분이야 제가 이제 깨끗하게 살면서 또 이제 불시에 이제 푸아님이 영상을 찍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불시에 찍으시고 이제 그런가 동시에 또 저 좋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게끔 깨끗하게 사는 세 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더럽게 사는 것 같아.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
뭘 그렇지 않아요.
제 몸은 깨끗하게 살아요.
<laughs> 맞아요.
네, 제 몸은 깨끗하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됐지 뭐. <laughs> 이거 실화야? 아무튼 이상 세 글자였고요. 다음 영상도 재미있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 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보신 거야? 아, 자랑할 그거 아닌데 이거. 아, 뭐 6년 상 탔습니다. 예, 연속으로 그냥 놓치지 않고. 이게 제일 값진 상이죠. 다 값지지만은 거의 뭐 아프리카 우리 메이플 스토리로 정말 힘들게 값지게 갖고 왔던 그 top5라는 감회가 새롭네요 또. 예, 아무튼 뭐 이런 곳이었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저거 저기 있잖아요, 저거.
네. 네네네. 이거?
<laughs> 이거 왜 아직도 거기 있나요?
이거? 아, 옷!
네.
아, 이거 저번 영상 한번 봐봐요. 그때보다 옷이 줄었어, 이것도. 휴지 줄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줄었어요. 왠지 알아요? 월요일에 입었고 이제 이건 화요일날 입을 거고 수요일, 목요일. 어차피 일주일이면 다 없어질 옷이에요. 근데 왜 굳이 옮겨? 근손실 나요.